무슨 차예요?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네, 왜냐면 자, 이게 제가 이 짤을 보고 조금 걱정이 돼서
네. 너무 애석하게도 제가 최근에 라미네이트를 해가지고 지금 네.
네. 저 한번 봐도 돼요? 어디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츄예요. 네, 오늘 츄의 분식집에는 어, 츄꾸미 한 분이 찾아와 주셨는데요. 일단 취미가 추멍일 정도로 저를 좀 좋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저번에 한번 뵌 적이 있는데 저를 잘 못 쳐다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 세상에서 제일 웃기는 츄꾸미 님과 함께 제대로 친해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왔습니다. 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바쁘셨잖아요.
네.
쓰시느라고.
네, 맞.
오늘 굉장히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진짜.
약간 최우선 씨처럼 오늘 코디를 해줘가지고 약간 근데 멋있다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최우선? 아, 동료 츄꾸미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여기 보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병재입니다. 어, 저도 진짜 츄꾸미로서 이 채널 만들 때부터 한 삼 년 전쯤에 처음 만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매번 매회 막 반복해서 볼 정도로 너무 열성적인 츄꾸미인데 오늘 이렇게 또 츄의 분식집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헉, 맞아요. 우와.
맛있게 먹고 갈게요.
네! 와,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찾아뵀는데 화기애애하게 촬영을 잘 끝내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뵙고 싶었거든요.
저요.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이렇게 츄의 분식집을 찾아주셔서 제가 이제 웰컴 드링크를 준비했는데요.
음. 아. 매번 이런 게 있나요? 웰컴 드링크가?
네, 매번 웰컴 드링크가 손님에 따라서 나가는데요.
음.
한번 맛있게 드셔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무슨, 무슨 차예요?
이건 옥수수 수염차입니다. 네, 왜냐면 예. 자, 이게 제가 이 짤을 보고 조금 걱정이 돼서 옥수수에 함유된 베타 시토스테롤?
예.
그 성분이 실제로 충치 예방에도 도움을 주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근데 너무 애석하게도 제가 최근에 라미네이트를 해가지고 지금, 지금 네.
저 한번 봐도 돼요? 어디 하셨어요? 필요가 없네.
갈등을 한 이, 삼 년 정도 하다가 근데 이빨이 노래에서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진짜로 밥 먹을 때마다 그 선배님 채널을 틀어놓고 밥도 먹고 그리고 진짜 눈물 참는 영상을 제가 또 도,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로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우시는 거.
오른 참기 예전에 했었던 거
제가 그걸 보고 어? 눈물을 안 참으시고 그냥 우시는데 왜 참기라고.
그때 사실 댓글에도 몇 분이 좀 알아주셨는데 그날 솔직히 좀 울고 싶은 날이었어요.
네.
약간 콘텐츠 핑계 대고 아예 슬픈 거 틀어놓고 막 참는다고 막 이렇게 해가면서 근데 아예 빵 좀 펑펑 울었었던 기억이 나요.
헐, 왜 울고 싶으셨을까?
저 좀 자주 울어요. 츄도 자주 울어요.
저는 자주는 안 울어요.
제일 최근에 울었던 거 언제예요?
저 어제요.
뭐 자주 안 우는
이게 눈물 근데 잘 참는 꿀팁이 있나요?
저 잘 못 참아요. 그냥 저도 되게 자주 울고, 제일 최근에 제일 많이 울었던 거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주 우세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고 이제 내 마음도 이제 표현을 하게 됐는데 생각대로는 되지 않았고, 그래서 그날 오전 열 시부터 한 오후 다섯 시까지 울었던 것 같아요.
<gasps> 했는데 네.
그냥 처음에는 진짜 슬퍼서 울다가 어, 이게 안 멈추니까 야 그래 오늘 날 잡자, 살도 빼보자라는 생각으로 아예 그냥 막 이렇게 울고 나면 좀 약간 기분 좋아지는, 시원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Oh my god. 시원하잖아요. 네. 사랑은 원래 어려워, 어려워. 네, 자, 프라이빗 주문서 한번 읽어볼까요? 아, 아, 아. <laughs>
약간 근데 불도저 스타일이네 그냥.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채널이에요.
아, 아, 저 너무 좋아요.
유병재님을 위한 프라이빗 주문서. 이름 유병재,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 자, 별명 누렁이. 근데 이제 아니시잖아요.
이제, 이제 아니에요.
허, 그러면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예. 예전에는 그냥 키 작고 못생기고 이제 이빨 노란색이었는데 이제 그냥 키 작고 못생기기만 해서 뭐 거기에 맞는 별명이 또 생기겠죠?
<laughs> 네. 왜 안 맞으면서.
<laughs>
직업 방송인 유튜버. 유병재의 최애 음식은 떡볶이에요? 어, 떡볶이를 얼마나 좋아하시는데요?
저 그래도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세네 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살이 안 찌세요?
아, 근데 일단 저 먹는 양 자체가 좀 적기도 하고, 뭐 살을 지금 조금 제일 쪘을 때 비하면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지금 뺀, 요 관련된 토크 한번 짧게 한번 드려도 될까요?
아, 엄청, 그러니까 엄청 말라주셨어요. 네, 네, 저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저는 약간 지론이 있는 게, 제가 뺄 수 있는 최대한으로 일부러 안 뺐으니까 뺄 수 있는 최대한에서 한 이, 삼 킬로그램 정도 저 좀 찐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게 긁지 않은 복권이라는 얘기 하잖아요.
네. 여유를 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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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다 긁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laughs> 살도 빼고 어제, 어쨌든 내가 부모님한테 받은 하드웨어로는 거의 베스트인데 베스트를 봐버리면 안 되겠다라는 <laughs> 어, 요 정도 표현하면 대충 알겠죠.
네. 네. <laughs> 결말에 노출되면 안 돼요. 평소에 못 먹거나 알레르기 있는 음식은 곱창.
막 알레르기는 없는데 그렇게 막 즐기진 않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거에 비해서.
그래요?
그거 빼고는 사실 안 먹는 음식은 흔히들 마, 많이 안 좋아하는 가지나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하고,
저도 가지 안 좋아합니다.
저는 좋아한다고 얘기하는 건데
아, 아, 그렇구나. 아, 예. 아, 네. 가지 안 좋아해요. 어, 기분 전환용 음식이 위스키네요.
약간 심각할 정도 좀 많이, 예, 많이 먹어요.
드세요? 얼마나 많이 드시는데요?
예, 한 일주일에 여덟 번 정도 먹-
일주일에 여덟 번이면 하루에 최소 한 번은 두 번 먹는 거네요? 저는 근데 궁금한 게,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어떻게 술을 먹고 글도 쓰시고, 방송도 하시고, 뭐, 눈물도 흘리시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술을 먹으면서 어떻게 사람 구실을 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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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자주 드시니까 신기해가지고요.
하루 다 끝내고 절대 과음은 안 하고 그냥, 그냥 한두 잔 정도 이제 딱 먹고 잘 수 있을 정도로 혼술, 거의 백 퍼센트 혼술로.
네. 아. 추사장님께 바라는 점, 헉! 오래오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 추가 오래 사셨으면 좋겠다.
우와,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저를 귀여워해 주시는 거예요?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 이제 저런 딸이 있으면 부모님 얼마나 기쁘실까, 얼마나 집에 가고 싶은 막, 뭐 그런 존재가 너무 좋아요. 네.
저 딸, 딸 바보가 되실 것 같아요.
대단해. 만, 만약 그렇다면은 진짜 너무, 너무 예.
<laughs>
네?
못 따라갔어요. 못 따라갔어요. 예, 예, 못 참았는데.
아니, 아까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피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아이엔에프피가 flirting 방법이 방송에서 한번 언급하셨잖아요.
예, 예, 예전에 한번.
구독자분들이랑.
보시는 분들도 약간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이엔에프피의 flirting 중에 제일 대표적인 건 이제 인스타 스토리 보기인데,
보기 자체요? 그래서 하트, 하트 누르는 게 아니라?
거의 흔, 흔적이 남잖아요.
하트를 눌러야 흔적이 남죠.
하트 누르는 거는 진짜 큰맘 먹, 위스키 한 두 잔 먹었을 때 좀 센 flirting이고, 들으시는 분들은 아 뭐야 뭐 거짓말하지만 수준인데, 쳐다보기 같은 것도 있죠.
에?
이렇게
쳐다보기? 쳐다보기는
딴 데 보고 있을 때 쳐다보다가 눈 마주쳤을 때 이렇게 방금 피하는 것도 이것도 약간 이거, 이건 솔직히 좀 여우들이 하는 건데,
flirting이에요? 그게 여우들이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의도가, 의도가 계, 계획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눈 마주쳤을 때 뭐 이런 것도 약간 만화처럼 그러니까 들킨 것처럼.
세상에. 아, 이거 진짜 뭔가 소중하게 다뤄줘야 될 것 같다, 아이엔에프피들은.
피곤하게 살아요 진짜로.
병재님께 대접해드릴 음식은 바로 츄꾸미 덮밥인데요. 삼월 제철 음식인 주꾸미는 대표적인 스태미나 향상 식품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활력을 높여주는 식재료잖아요. 바쁘게 살고 계신 이제 병재님을 위해서 몸과 마음이 지쳤으니까 제가 츄꾸미 덮밥을 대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오늘 아침 드시고 오셨나요?
아, 오늘 안 먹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이 정도겠지?
양이요?
네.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월복 근처 예전에 그거 봤던 거 생각나요. 그 비건 버거 만드셨을 때
아, 그땐 요리를 못했어요. 그땐 진짜. 왜요? 거의 실제로 근데 진짜로 보셨어요?
손에 비트 이렇게 묻히고 저 엄청 많이 보죠. 저는 지켜츄 채널도 보고 츄님 팬 계정도 츄는 너무 귀엽츄 채널도 막 요새, 요새 많이 안 올리시더라고요.
네. 그쵸. 어, 알아요. 저도 그분 요즘 뭐 하시냐.
예.
네, 요즘 다른 데 갔나 봐요.
<laughs> 오시겠죠.
음, 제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지켜츄 채널 팬이라고 해주셔가지고 찐 쭈꾸미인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예쁘게 말만 해주시는 건지 궁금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자신 있으세요?
네. 아, 그럼요.
헉, 진짜요? 테스트를 못, 못 통과하시면 맨밥만 드셔야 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밑에 있는 것만요?
네, 얘만 드셔야 돼요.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일단 구독을 했는지 먼저 봐야겠어요.
지켜추라고.
진짜 지금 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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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거 잘 봐주셔야 돼요.
응, 바로.
지금 하셨다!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진짜 구독 중이잖아.
어, 그러네. 오, 구독 중이시네요. 그러면 지켜츄는 몇 년도에 시작했을까요? 땡땡땡땡땡땡땡 째깍 째깍 째깍.
이십일 년? 아, 아! 저렇게 따지는구나. 서머타임 있고 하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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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무슨 소리예요? 정확하게 하나만 딱 고르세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으로 확정을 하셨습니다. 정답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에요. 년 십일월이에요.
아, 아, 십일월이어서 그랬구나.
에.
근데 이게 티저는 이천이십 년이고 에피소드 일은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그거, 그러니까 에피소드 영은 원래 안, 안 따지지.
에?
그때는 수익화가 안 됐을 거예요. 수익화 된 기준으로 그 사천 시간 그거를 채워야지 수익화가 될 수 있는데.
지켜츄의 최애 영상이 무엇일까요?
저 너무 많은데?
헉, 진짜요?
아, 너무 많은데?
근데 저는 사실 쇼츠 단위로 기억을 하는 부분이 많아서, 아, 그러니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쇼츠는 짜장면 드실 때였나?
쇼츠! 맞아요. 지켜츄 쇼츠 장난 아니죠?
술 드시고 약간 좀 취해가지고 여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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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
왜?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요?
약간 취해서 막 뭐, 뭐, 뭐 이런 거 있었는데. 빨대로 차 먹는 영상도 좋아해요.
진짜.
그 소래눈이랑 뭐 이렇게 딱 먹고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고 이상해서 표정 이렇게 다시 이렇게 바꾸는.
헐, 진짜 대박! 많이 보셨다. 찐이시다. 진짜 쭈꾸미시네요.
아, 그럼요. 너무 맛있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찐 쭈꾸미로 판명되셨네요. 와!
<laughs>
쭈꾸미를 위해 준비한 건강하고 신선한 쭈꾸미 덮밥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완성되네, 이게.
그쵸? 좀 달짝지근하게 만들어봤어요.
얼, 음, 음. 먼저 파는 것 같다.
진짜요? 이거 인스타 스토리 올려주실 거예요?
네. 네.
에?
뭐, 먹어도 돼요?
네, 맛있게 천, 천천히 드셔주시고.
잘 먹겠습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음!
어, 왜요, 왜요, 왜요? 한 두세 입 정도 먹어봐야 원래 맛이 판가름 나니까.
아니, 판가름 났는데, 아니, 판가름 났는데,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기존의 어떤 선입견도 많이 깨고 되게 트렌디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트렌디한?
그러니까 약간 탕후루 느낌도 좀 나고, 그러니까
탕후루!
짜고 맵고 뭐 이런 거 먹으면은 막 뭐 살도 찌고 뭐 붓고 막 그래지는데 단 거 먹으면 행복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행복, 행복해지는 맛이에요.
네네. 감사해요. 뭐 더 필요하세요?
물엿을 많이 넣었구나. <laughs> 이거 반이 줄었는데.
아, 최근에 또 유병재 밸런스 게임으로 화제 되셨잖아요. 그거 사람들이 보통 뭐 고르셨어요?
그러니까 보통이 아니라 그냥 그거는, 예, 나중에 뭐 나유타 항아사까지 나오는데,
아, 봤다, 봤다, 봤다! 아, 그래요? 왜지? 저는 티키타카가 잘 되면은 뭐 천억도 뭐 무일푼도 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차은우 씨가 저보다 돈이 많죠, 원래는.
네. 아이, 모르는 거죠. 아, <laughs> 에이.
<laughs>
다 가지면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생일 축하의 아이콘이신데 이름 다 불러서 세상에 있는 이름 막 지우라는 이름이 나와가지고 되게 반가웠어요.
예. 아, 지우도 있었어요?
근데 어쩌다가 그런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아, 실제로 그런 부탁 많이 받잖아요. 이제 우리 축전 따달라고 하고 뭐 이렇게.
네네. 뭐 축하해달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그래도 어떻게 하면은 직접 부탁 안 하신 분들도 더 이렇게 좋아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재미 삼아서 했는데, 처음에 그냥 랜덤으로 이름 이렇게 해서 한 삼백 분인가 사백 분 정도 이렇게 축하드리는 거 영상 몇 시간 찍고, 부모님 생신 축하라고 이렇게 부모님 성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했는데, 부모님 영상 조회수가 제일 안 나왔으니까 다들 지들만 생각하는, 난 되게 감동받고 되게 저기 할 줄 알았는데 안 보더라고, 그거를.
네. 네. 오, 받아서. 음, 성함으로. 아, 진짜 이게 어쩔 수 없다. 네. 그러니까 그거 다 잘라가지고 다 이렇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아했을까. 병재님이 또 누님이 두 분 계시잖아요.
네, 저 누나 있어요.
좀 귀여운 티키타카나 에피소드 올라오는데 재밌더라고요. 저는 남동생들이랑 좀 사실 화기애애해가지고 여섯 살, 여덟 살 차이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몇 살 차이예요? 어, 저, 저랑 비슷하네요. 그럼 저도 다섯 살, 일곱 살 이렇게 차이여서 되게 좀 큰 누나는 엄마 같은 누나고, 작은 누나는 약간, 아,
우와. 어, 네네.
중간중간 꼴보기 때 좀 있어요. 꼴보기 싫을 때 중간중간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저 작은 누나가 이제 슬하에 자녀가 네 분 있어요. 그러니까 소유라는 친구가 이제 열두 살이고, 어, 그저께 저한테 카톡으로 삼촌 저 평생 모은 돈으로 아이폰 십오 프로를 사려고 하는데 삼십만 원이 부족하다.
네. 네.
그래서 혹시 삼촌이 좀 보태주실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엄마한테 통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했더니 엄마가 시킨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다른 애기들은요?
걔들도 지금 뭐 벌써 어린 애들이 벌 눈에 돈이 가득해가지고.
엄마!
예.
아, 이거 어떡하냐. 아유.
그러니까 큰일 났어요. 더 이상 이제 재미로 넘길 수준이 아닙니다.
어떻게 애기한테 영상편지 한 번만 해요.
귀여워서인데 여러 가지 참고 있는 이유가 몇 년 안 남았다.
아? <laughs>
이 년 본다, 이 년. 근데 애들이 너무 귀엽긴 귀여워요.
그러니까요. 얘네 귀여워서 봐준다.
예, 애들 너무 착해 다. 어. 출신은 어떤 누나예요?
저는 일단 굉장히 의젓한 누나죠.
음.
좀 제가 너무 보고 싶은가 봐요.
어.
단톡방 계속 영상통화 해가지고 한 오십 분을 틀어놔야 되고, 그 저희는 인, 별스타그램으로 영상통화하거든요.
진짜로
채팅방 만들어서.
별스타, 별스타지.
네. 아, 인별. 인별.
아, 근데 그 거기 인스타그램에서
<laughs> 예, 필터가 많잖아요. 그걸 계속 보여주면서 이거 웃기지 하면서 서로 웃기고 있는데 저는 한 이십 분 되면 이제 졸려요.
진짜
그래도 좋아.
누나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네.
막 혼내기도 해요?
혼낼 때는 이제 없죠. 왜냐면 애들이 근데 사실 다른 남동생들 일화를 들어보면 얘네한테 좀 고마워요.
음, 음, 착하구나.
사고도 안 치고, 예, 너무 착해요.
아.
그래서 우리 동생들 괴롭히면 다 죽어! 네, 이렇게 알았어요. 진짜 한번 얘기하고 싶었어요. 자, 그리고 드라마 유니콘의 작가로 참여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책도 많이 내셨는데 혹시 뭐 새로운 작가로 활동할 계획도 있으신가요?
아, 아, 좀 딥한 얘긴데?
네, 괜찮아요, 저.
규선이 형이랑 요새 이런 얘기 좀 자주 하거든요. 원래 한 사십 대, 오십 대쯤 됐을 때 찾아오는 좀 약간 뭐라고 하니까 허탈함, 뭐 약간 좀 무기력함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우리 좀 일찍 찾아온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자주 해요.
네.
그래서 뭔가 의욕이나 뭐 이런 것들도 이십 대처럼 뭐 이렇게 뜨겁지도 않고 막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 꼭 하고 싶은 거 하나는 우리가 다 재밌다고 다 하지 말고 좀 남겨놓자라고 얘기를 자주 하는데 저한테 영화가 그, 그거예요.
요즘 음. 음. 네.
그 좀 진짜 마지막에 꼭 하고 싶은 어떤 약간 조금 더 실력을 더 키운 다음에 뭐 드라마가 됐든 뭐 영화가 됐든 좀 글이 됐든 좀, 좀 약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진짜요?
예.
어, 너무 기대된다. 제가 해드린 음식을 드셔보셨는데 혹시 직접 가격을 정해주신다면 얼마 정도가 적당할까요?
네. 네. 아, 그래, 가격을 매기, 어, 그래요?
네, 시중에 판다 싶으면.
아.
하!
어, 저는 백 나유타로 하겠습니다. 예.
나, 네, 나유타!
너무 큰 감동을 받고 이제 진짜 정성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가득 담기고 그래가지고
네. 어, 진짜요? 근데 진짜 맛이 있긴 했었나요?
진짜 맛있었어요. 예. 아, 안 드셔보셨어요, 근데?
어? 네, 다 드렸는데요? 싹싹 긁어서 드렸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간을 원래 보면서
아! 아, 맞다. 간을 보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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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보면서 하는 경우도 많이, 많이 있죠.
츄꾸미 분이 게스트로 와주셔서 너무너무 반가웠는데 또 그게 병재님이어서 더 반갑고 친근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오히려 좀 많이 받아간 것 같아요. 긍정적이고 좀 웃긴 영향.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또 선물로 좋은 기운 받아가시라고 포춘 쿠키.
아, 선물이 또 있어요. 포춘 쿠키.
네, 포춘 쿠키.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용해요. 오, 깔끔하게 뜯어지셨다.
어. 그러고 일이 안 풀리고 어려울 때 역시 내가 귀여운 탓인가라고 생각하자.
<gasps> 너무 잘 어울려!
어머.
헐, 너무 잘 어울려요.
어, 저 귀여운 거 너무 좋아요.
진짜요?
귀여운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그니까요. 내가 귀여움을 가졌다는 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울 때가 있어요. 뭔지 아시죠?
저는 사실 제가 귀엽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귀여움이라는 그거를 너무, 저희 추님을 좋아하는 것도 그래서고 귀여운 게 너무, 어우.
어, 진짜 이거 진짜 잘 나온다. 뭔가 용해.
어.
귀여운 거 좋아요?
음.
이걸 더 맛있게 드세요.
최고의 맛은?
<laughs> 이게 딱 간이 적당하죠, 이거?
<laughs> 담백, 담백하다.
아유, 그니까요. 츄꾸미 덮밥보다.
음. 아니, 그거 양이 적어가지고 양 적어서 했던 거지?
그래요? 어머, 어머, 어머! 더 챙겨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아침에 시간 내서 와주시고 분식집 출연해주셔서 감사해요. 어떠셨어요, 오늘? 오랜만에 촬영 같이 했는데.
추님은 뭐 화면을 통해서 볼 때나 이렇게 또 같이 일하면서 볼 때나 너무 항상 너무너무 행복해지고요. 오늘 또 맛있는 음식도 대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아, 좀 더 길게 하고 싶은데 어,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네.
예.
그니까요. 엄청 빨리 가고 오늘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계속 츄꾸미 해주세요.
아, 그럼요.
네.
무조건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추는 근데 추가 스스로 귀엽다는 의식을 갖고 있어요?
뭔가 거울 보면 조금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뭔가 그 근데 화장을 했을 때는 어, 좀 예쁜가 싶은데 이제 화장 안 하고 이제 저 세수하고 딱 거울 보잖아요.
왜 귀여워? 어,
그러면 어, 좀 귀여운데?
음, 귀여워, 귀여워, 맞아, 맞아.
약간 이런, 아, 왜 이렇게 민둥, 민둥맨둥하네. 왜 이렇게 귀엽냐? 이렇게.